저는 마산에서 온 강유성입니다.
예.
저도 엄마한테 좀 끌려온 감이 없잖아 있는데, 그래도 여기 와서 열심히 해보니까, 책 읽는 것도 빨라지고,
이쪽 보고 해줘.
편하게 말씀하세요. 느낀 대로.
아니, 알 수 없어요.
말할 수 없어요.
긴장돼요.
긴장돼요. <laughs> 네, 책 읽는 거 빨라졌고까지 했어요.
네.
그럼 이해도 잘 돼요?
이해도 잘 되고, 독후록도 이제 술술 적습니다.
독후록도 열심히 썼다?
네.
이거 잘했어요. 영단어 한자도 잘하고, 예, 그 다음 교과서 암기, 문제 풀기, 요약하기, 이미지로 기억하는 것도 하고, 그거 3번 해야 면허증 받잖아요.
네. 네. 네.
예, 앞으로 집에 가서 마산 내려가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네. 잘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겠습니다.
<laughs> 꿈이 뭐예요?
꿈은 한의사인데, 엄마가 해요.
한의사.
네.
세계적인 한의사.
네.
말도 안
세계적인 한의사 돼서 뭐, 유명해질 거예요.
박사 되겠네.
오, 유명해진다?
네.
어이구.
오, 화이팅!
우리 엄마가 제일 더 기뻐하네.
<laughs>